자, 곱셈 공식 기본. 첫 번째. A 더하기 B의 제곱이 해. 왜 이렇게 나오는지. 천천히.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첫 번째. A, A 뽑을 수 있죠. 맞나요? 됐어요? 그리고 A, B 뽑을 수 있고 B, A 뽑을 수 있죠. 근데 A, B나 B, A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B, A를. 그 다음 B제곱 될까요? 그러니까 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맞죠? 간단하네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맞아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나 에이비나 똑같으니까 더하기 마마 플러스 되니까 B제곱 되는 거 맞니? 맞아? 그러니까 뭐가 됐다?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맞나요? 오케이? 간단해요. 두 번째 A 더하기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합차 공식이라 해서 해서 외우는데 천천히 얘랑 얘랑 곱하면 A제곱 맞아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 맞나요? 마이너스 B제곱 되는 거 맞아요? 죽어서 뭐가 됐다? A제곱 빼기 B제곱. 그죠? 합차 공식 제곱 빼기 제곱꼴 되나? 세 번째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이제 X가 주인공이야. 돼?
네.
자, 얘랑 얘랑 곱하면 X제곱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bx 더하기 에이엑스 돼요? 됐어요? 마지막 안 묶이는 거 에이비 맞습니까? 그러면 얘네들을 X로 묶으면 그렇죠. 앞에 X제곱 있었고요. 더하기 에이비 있었네요. 간단하다, 그치? 됐나요? 오케이. 사 번. 에이엑스 플러스 B, 씨엑스 플러스 D. 됐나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에이씨 엑스제곱. 그죠? 에이디엑스 비씨엑스. 그죠? 한꺼번에 썼어요. 그 다음 비디. 그다. 됐다. 그지? 됐나요? 다섯 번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잘 봐.
은 이렇게야, 그지? 됐나? 잘 봐. 나올 수 있는 게 여기서 A 뽑으면 A 뽑고 A 뽑을 수 있고요. A 뽑고 B 뽑을 수 있고요. A 뽑고 C 뽑을 수 있어요. 그죠? 맞나? B 뽑고 A 뽑을 수 있고 B 뽑고 B 뽑을 수 있고 B 뽑고 C 뽑을 수 있어요. 그죠? C 뽑고 A, C 뽑고 B, C 뽑고 C. 그죠? 그럼 여기 A 제곱 맞죠? A B고 A C고 A B고 B 제곱이고 B C고 C A고 C B고 C 제곱 맞죠? 맞나? 자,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A 제곱 하나, B 제곱 하나, C 제곱 하나 됐죠? 더하기 A, B가 두 개 있네요. 그죠? 맞죠? B, C도 두 개 있는 거 맞죠? C A도 두 개 있는 거 맞아요? 이 에이비 더하기 B C 더하기 C A 될까요? 되십니까? 됐죠? 자, 육 번. 뭐냐? 아, 헤이. A 더하기 B 더하기 A, B, A 더하기 B의 삼 승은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 맞아요? 됐어? A, A, A 뽑을 수 있죠? A가 세 번. 이게 다다, 그지? A가 두 번이면 A, A, B 있고, A, B, A 있고, B, A, A 있죠. 맞나요? 됐습니까? 한 번 더. A가 한 번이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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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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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될까요? 됐어요? 마지막 B, B, B. A가 세 번 있는 거 A 삼 승, 그죠? 얘는 A제곱 B인데 그게 몇 개 있어? 세 개 있죠. 맞죠? 얘네들은 A, B제곱이 세 개 있고요. 그죠? 그 다음 마지막 B 삼 승 맞죠? A 삼 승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 더하기 B 삼 승. 될까요? 되십니까? 자, 마찬가지입니다. A 마이너스 B의 삼 승은 오케이? 이걸 이렇게 봐. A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삼 승. 이렇게 보죠. 될까요? 그럼 봐봐. A가 세 번 나올 수 있고요. 되니? A가 두 번 나오면 마이너스 B가 한 번이죠. A, 마 B, A. 마 B, A, A. 될까요? 되십니까?
네.
A가 한 번이면 마 B가 두 번. 그죠?
오케이? 마지막 마비가 세 번. 되니? 자, 너 A 삼승이에요, 그죠? 네가 A제곱 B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그게 몇 개 있어? 세 개 있죠. 되니? 자, 네가 A, B제곱인데 마마 플러스가 됐으니까 그냥 이게 세 개 있는 거죠. 그 다음 마마마면 다시 마이너스 B 삼승이죠. 될까요? 끝났네요. 이렇게. 됐죠? 되십니까? 자, 칠 번. A 더하기 B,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요. 천천히 가보자. A, A제곱, A, 마이너스 에이비, A, B제곱. 맞죠? B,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B, B제곱. 됐죠? A 삼승, 마이너스 A제곱 B. 됐니? 에이비제곱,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맞죠? B 삼승. 죽네요, 그죠? 맞불. 뿔마. 죽네요. 뭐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되십니까? 그러니까 얘 삼승 더하기 얘 삼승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치? 될까요? 한 번 더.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은 A, A제곱, A, 에이비, A, B제곱. 되니? 마B, A제곱, 마B, 에이비, 마B, 비삼, B제곱. 맞나요? A 삼승, A제곱 B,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맞니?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B 삼승. 됐나? 돼? A제곱 B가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겠다, 그지? 죽네요, 그죠? 에이비제곱도 죽네요, 그죠? 오케이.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그죠? 되십니까? 그냥 다 풀어쳐 본 거예요. 오케이? 다시. 아이, 아. 사람은 머리를 써야지. 아이. 자. 됐죠? 지금 칠 번까지 한 거 맞죠? 팔 번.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됐나? 그럼 이제 X가 주인공이야. X가 세 번 있을 수 있어요. 그죠? X가 두 번 있으면 엑스엑스씨 있거나 엑스비엑스 있거나 에이엑스엑스 있거나, 그죠? X가 한 번 있으면 엑스비씨거나 에이엑스씨거나, 맞죠? 에이비엑스거나, 그죠? X가 한 번도 없으면 에이비씨인 거 맞죠? 엑스 삼승. 그리고 얘네들은 X제곱이 씨비에이, 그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될까요? 자, 얘는 X가 비씨, 씨에이, 에이비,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될까요? 되니? 마지막 뭐 에이비씨. 그래서 얘가 엑스 삼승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X가 두 번이면 숫자가 한 번씩, X가 한 번이면 숫자가 두 번씩, A, B 더하기 B, C 더하기 씨에이 맞죠? 더하기 에이비씨 되겠네요. 그죠?
네.
맞나요? 구 번 A제곱 더하기, 맞죠? 에이비 더하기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 맞나요? 천천히. 어, A제곱 A제곱, 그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A제곱 B제곱 맞죠? 에이비 A제곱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김태랑 내가 무슨 짓 하고 있는지 알지? 지금 무슨 짓 하고 있는지 알겠죠? 이해하고 있을까? 그럴 줄 알았어. 지금 무슨 다른 나 나머지들은 알고 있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김태랑은 지금 모르는 모르는 것 같은데? 진짜 어떡하냐? B제곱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B제곱 B제곱 돼요? A 사승 맞죠? 마이너스 A 삼승 B A제곱 B제곱 A 삼승 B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에이비 삼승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삼승 B 사승 될까요?
네.
자, 마이너스 A 삼승 B A 삼승 B 죽네요. 그죠? 맞니?
네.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A제곱 B제곱 에이비 삼승 마이너스 에이비 삼승 그죠? 살아남은 놈이 A 사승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 사승.
될까요? 이해 가십니까? 됐나요? 자, 마지막 십 번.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나? 사. 그냥 진짜 바보같이 하고 있는 거야. A, A제곱, A, B제곱, 오케이? A, C제곱, A 마이너스 AB, A 마이너스 BC, A 마이너스 CA, 됐죠? B, A제곱, B, B제곱, B, C제곱, 시발. B 마이너스 AB, B 마이너스 BC, B 마이너스 CA. 됐니? C, A제곱, C, B제곱, C, C제곱, C 마이너스 AB, C 마이너스 BC, C 마이너스 CA. 됐니? 자, 천천히 쓰자. A 삼승. 이거 되게 바보같이 하고 있는 거야. 니네 바보라서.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더 쉽게 할 수 있는데 일단 보여주려고. A, B 제곱 맞죠? A, C 제곱 맞니? 마이너스 A 제곱 B 맞죠? 마이너스 A B C 마이너스 A 제곱 C A 제곱 B B 삼승 B C 제곱 마이너스 A B 제곱 마이너스 B C 제곱 B 제곱 C 맞니? 마이너스 A B C C A 제곱 C B 제곱 C 삼승 맞죠? 마이너스 A B C 마이너스 B C 제곱 마이너스 C A C 제곱 A 됐죠?
네.
자, A B 제곱 맞니?
네.
마이너스 A B 제곱 죽죠. A C 제곱 마이너스 A C 제곱 죽죠. 맞니? 마이너스 A 제곱 B A 제곱 B 죽죠. 맞니? 마이너스 A 제곱 C 플러스 C A 제곱 C 그쵸? B C 제곱 마이너스 B C 제곱 죽죠. 마이너스 B 제곱 C B 제곱 C 죽죠. 맞나요? 자, 살아남은 남은 것들 봐봐. A 삼승 그죠? 그 다음 B 삼승 C 삼승 그죠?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죠? 오케이? 원래 얘를 어떻게 더 쉽게 빨리 하냐면 문자 하나를 잡아. 어떤 거 잡을까? A로 잡을까? 봐. 그럼 이렇게 보는 거야. 오케이? A가 주인공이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씨에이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비씨가 돼. 맞아? 그럼 봐. 얘랑 얘랑 곱하면 A 삼승 됐지. A 제곱으로 걸리는 게 얘 있죠? 마이너스 B 더하기 C 있죠? 그 다음 얘 있죠? 플러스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죽네요. 맞죠? 그 다음에 A로 묶이는 게 얘랑 얘랑 맞죠? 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비씨 맞죠? 죽고 죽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비씨에이다. 그치? 그죠? 맞나요? 마지막 얘랑 얘랑 곱한 거. B 더하기 C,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비씨 맞나요? 돼? 자, 이거 아까 이 꼴이잖아. 마이너스 비씨 더하기 C제곱이잖아. 그럼 넌 비 삼승 더하기 씨 삼승 아니었어? 공식? 끝났죠? 지금 얘 죽었고요. A 삼승 마이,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 마이너스 삼에이비씨 이렇게 보는 거죠. 오케이? 되십니까? 얘도 구 번도 얘를 이렇게 보기도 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비 맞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에이비. 그럼 이게 지금 별 더하기 세모, 별 빼기 세모 꼴이니까. 그잖아. 그러니까 아까 얘였던 거죠. 합차 공식이라는 거죠. 돼? 제곱 빼기 제곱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 빼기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고. 그러면 얘 제곱하면 A 사승 더하기 이에이제곱 B제곱 더하기 B 사승 곱셈 공식 빼기 A제곱 B제곱이니까 얘만 하나 죽어서 A 사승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 사승 이렇게 처리되는 거죠. 훨씬 빠르죠. 곱셈 공식을 쓰면. 될까? 자, 왜 이런 공식들이 나오는지 다 알려줬어요, 지금. 그죠? 다 보여준 거죠. 난 보여줬으니 너희는 뭐 해야 돼? 암기해야죠. 외워야 돼요. 기본 공식부터. 됐나? 네. 암기하시고요. 어, 말하고 싶은 건 빨리 암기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꼴을 보셔야 돼요. 저런 형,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 이 나와 있는 형태로, 그러니까 문자가 그대로 나오지 않을 거라고. 근데 식의 형태를 기억하세요. 식의 형태를. 알겠지? 같은 식의 꼴이 나올 거야. 알겠니? 되십니까? 됐죠? 그리고 지난번에 영상 보시면 알 겁니다. 영상 보고 오셔야 돼요. 두 번째, 항이 세 개인 곱셈 공식들 얘도 암기하셔야 되고 또 하나 요거까지. 야, 이것까지 암기하시고 시험 볼 겁니다. 오케이? 됐나요? 자. 음, 서연 듣고 있나?
네.
요것도 다 했던 얘기고. 뭐 더 할 게 없는 얘긴데, 사실 나는 이제. 유리화만 하나. 이걸 이용하는 첫 번째가 분모의 유리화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루트 할 때도 했었어요. 분모에 루트 있는 거 싫어라고 얘기했었죠. 맞아? 그래서 루트 a분의 b꼴이면, 그치. 루트 분모 분자에 루트 ac 곱해서 a분의 b 루트의 이 꼴로 썼다는 거지. 근데 이제 루트가 하나인 게 아니라 이러면 어떠냐는 거죠. 루트 a 더하기 루트 b 분의 c였어. 그럼 이제 얘도 제곱해야 되고 얘도 제곱해야 된단 말이야. 맞니? 그러기 위해서 합차 공식을 쓰는 거야. 루트 a 빼기 루트 b를 분모 분자하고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 될까요? 그러면 얘 제곱 빼기 a 제곱 빼기 b 제곱 루트, 그러니까 루트 a 제곱 더 빼기 루트 b의 제곱이 되잖아. 그럼 루트 a 제곱하면 a고 루트 b 제곱하면 b니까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될까요? 여기가 합꼴이면 차를 곱할 거고 차꼴이면 합을 곱해야 된다는 거죠. 되십니까? 이해 가요? 될까요? 음. 그, 자, 분모 유리화를 왜 하냐면 어쨌거나 분수는 더하거나 빼거나 할 때 통분을 할 거라는 거죠. 통분하기 위해서는 루트가 있는 것보단 루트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유리수를 갖고 움직이는 게 훨씬 편하지 않냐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유리화를 합니다. 알겠죠? 분모에 루트, 그러니까 아무래도 분모에 루트 있으면 할 수는 있는데 원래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게 보기가 매우 불편하니까 그냥 편의상 바꾸자는 거야. 알겠니? 되십니까? 자, 서연,
네?
나 지금 여기 고쟁이 사십오 쪽까지 설명을 다 한 건데? 고쟁이 사십오 쪽까지 설명이 끝난 거야.
네.
뭐 해야겠어?
풀어야죠.
그지? 그리고 일 품은 오십일 쪽까지가 끝난 거야.
네.
오케이?
네.
지, 지금 일단은 좀 풀어.
아, 네.
어, 지금, 그러니까 이거 그냥 레코딩만 잠깐 멈추고 있을 테니까 줌 들어와 있어. 풀어.
네.